오늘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우리 잘 아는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여기 보면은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이름을 창대하게 해주시겠다, 그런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름 하면 우리 오늘 헌신예배를 드리는 칠여신도 회원들, 여러분들은 집에서 어떻게 이름이 불리십니까? 어쩌다 보니까 이름을 잃어버리고 살지는 않습니까? 누구 엄마, 누구 엄마가 우리 이름이 되어 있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은 많은 이름들이 나오죠. 아담, 하와, 그리고 가인, 아벨, 아브라함, 그리고 사래, 또 나중에 사라로 바뀌었죠. 이름마다 뜻들이 있어요. 박달 그만, 이런 이름도 있더라고요. 전화번호에 보면은 정말 희귀한 이름이 많아요. 예수라는 이름도 있고요. 또 하나님이라는 이름도 있어요. 구원자라는 이름도 있고, 또 제가 잘 아는 그런 이름들도 보면은 어, 더 이상 딸을 낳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뜻에서 이름들을 지어주기도 했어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여자친구들한테 초등학교 때 막 놀렸던 것 같아요. 되게 미안한 마음들이 들더라고요. 또 어떤 이름은 김반미라는 이름도 있어요. <laughs> 이제 반미, 구호를 아버지가 워낙 좋아하셔가지고 <laughs> 아이 이름을 김반미라고 지어놓기도 했어요. 우리 그런 이름들보다 우리 교회 안에서도 예쁜 이름들이 참 많죠. 이 기쁨 얼마나 좋아요. 부를 때마다 기쁨을 우리들이 떠올리게 되잖아요. 또 우리가 잘 알듯이 이제 야곱이라는 이름도 나중에는 이스라엘이 됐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런 뜻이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칠여신도 회원들에게 또 교우들에게 이름을 찾아주시겠다 하셔요. 근데 그 이름을 창대하게 해주시겠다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 오늘 일 장 이 절 말씀, 우리 십이 장 일 절 이 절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자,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라는 이름도 그 뜻이 있는 것을 아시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에요. 흔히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감히 발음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 대신에 음, 음, 음 이렇게 그냥 음, 음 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워낙 그 이름이 존귀하니까 또 두려운 이름이니까 함부로 이름을 망령 때 일컫는 자는 가만히 안 두시겠다라고 십계명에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성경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언급하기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음 이것을 이제 나중에 보면은 아도나이다 그렇게 표현을 하기도 했고, 또 나중에 성경학자들이 분석을 해보니까 이것이 이제 모음을 갖다 붙이면은 여호와 아, 이렇게 발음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런데 이게 이제 현대 신학에 오면서는 여호와라는 발음보다는 이 모음을 조금 더 세게 야훼라고 발음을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 혹은 야훼 이렇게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예수라고 하는 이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 주셨던 그 이름, 이 이름이 얼마나 소중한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보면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까 여호와 하나님, 야훼 하나님, 이분의 이름은 놀라운 이름이에요. 뛰어난 이름이에요. 그런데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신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에 죽어주신 거예요.
너무도 우리가 봤을 때는 허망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이 낮고 낮은 자리에 말구유에 태어나셨다. 이것이 우리가 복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가 그 뛰어난 이름 여호와 이분만 기억할 것이 아니라 예수, 예수, 우리를 구원하고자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 예수라는 이름을 우리들이 소중히 기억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말씀하셨죠. 바로 이렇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께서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예수가 되어주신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 보면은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따라합시다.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고 그 발 앞에 무릎을 꿇게 하셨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사야 사십구 장 십육 절에 보면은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다가 새겼다. 우리가 어떤 때에 우리들 손바닥에다가 뭔가 글씨를 새기나요? 저도 이렇게 설교 시간에 어, 잊어먹지 않기 위해서 이 앞대가리라도 이렇게 손바닥에다가 써놓을 때가 있거든요. 그게 너무 의지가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다가 새겼다. 신현복, 너는 내 것이다. 여러분의 이름을 한번 여기다가 딱 손바닥에 새기면서 한번 이렇게 한번 따라해 봅시다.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면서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 시작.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구원을 받는다, 치유를 받는다. 그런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 주님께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살아가는 우리 칠여신도에 누구 엄마라고 살아오는 이 여성들에게 주님께서 위로의 말씀을 주셔요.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 주님이 여러분들을 잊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잘 믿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결혼하고 나서 지금까지 수십 년 아기 낳고 살아왔지만 정말 주님이 나를 이렇게 내 손바닥에 새겨놓고 기억하실 정도인지 의심이 자꾸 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오늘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겨놓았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겨진 이름들입니다. 얼마나 존귀한 존재들입니까? 우리 옆에 있는 분들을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한번 축복합시다. 당신의 이름이 하나님 손바닥에 새겨져 있습니다. 시작. 당신의 이름이 하나님 손바닥에 새겨져 있습니다. 박병숙 믿어요? 여러분, 칠여신도회다. 천구백칠십이 년생, 칠십삼 년생, 칠십사 년생. 나이로 보면은 딱 반백년이에요. 오십 세, 오십일 세, 오십이 세. 그런데 아직까지 자녀들은 계속해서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취업도 아직도 기다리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부모님들, 우리가 다 포기할 수 없는 분들입니다. 또 부부, 결혼 생활, 모든 게 다 끝난 게 아닙니다. 여전히 갈등도 있고 또 서로가 공존해 가야 되고 그 안에서 기쁨도 있습니다. 이제는 뭐 의리로 산다. 이게 이제 칠여신도회 아닌가요? 여러분, 정말 이제는 싸울 일도 없다. 이제는 그냥 모든 게 다 이해가 된다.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칠여신도의 헌신예배 굉장히 또래 집단이 중요합니다. 이번에 우리 이윤수 장로님 그 여전, 여장로 회장 취임 예식 때 갔는데 단톡방을 스물여덟 명을 개설을 해놨는데, 야, 내가 그 말 안 하고 넘어갈 줄 알았지? 오, 이, 내가 사진을 딱 올렸거든요. 그랬더니 하여튼 빛의 속도로 빠져나간 사람이 네 사람이 있더라고. 근데 다 보니까 또래들이에요.
보니까 어디 딴 데 좋은 데 놀러 갔대. 내가 다 용서한다. 김지영 집사님 모시고 좋은데 서울 콧바람 쐬드리려고 갔다. 정말 잘했다 말씀드렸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얼마나 좋은 단짝들이에요. 우리 김지영 집사님이 건강만 잃지 않으셨다면 정말 더 많이 어울려서 다닐 수 있을 텐데 정말 잘하셨어요. 우리 칠여신도 회원들, 이렇게 교회 안에서도 또래 집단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내가 어디에다가 정을 붙여야 될까? 내 소속이 어딘가 싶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옆에 앉아있는 또래들을 보면서 아, 내가 이 친구 때문에 산다. 이 친구 때문에 교회에 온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칠여신도회를 아름답게 잘 발전시켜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